악령아 물러가라! 날 해칠 순 없어.
아니야! Showtime! 딱 10초 줄게. 10, 9, 1. 우! 힘내볼까? 예! 잘 안 왔다. <laughs>
미제를 알렸다. 핫!
어? 살살할게. 흔들리지 마.
시왕의 명령 마가 단죄한다! 핫! 용서 못해.
기회를 봐서 치는 거죠. 났다. 먹었어. 숨바꼭질아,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얍! 얍!
어? 아, 따가워. 나랑 다 놀자.
좀
작게 해줘, 제발. 와, 낫다.
용서 못해.
와, 힘내볼까? <laughs> 조용히 떼동. 샤!
시간이 됐어. 핫! 핫!
목표 표본 출현. 살살할게. 흔들리지 마. 예! 잘 안 보났다. 먹었어. 먼 곳으로 전부 꺼내볼까?
얍! 운동기능 회복 완료.
어? 나랑 다 놀자.
시왕의 명령으로 마가 단죄한다! 핫!
땡 좀 잡게 해줘, 제발. 와, 낫다. 와, 힘내볼까? <laughs> 기다리면 배가 붙어요. 샤!
얍! 얍! 용서 못해.
심호흡. 지금은 먼 곳으로 가. 전부 꺼내볼까? 얍!
운동기능 회복 완료.
흔들리지 마.
기회를 봐서 치는 거죠.
숨바꼭질하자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시왕의 명령으로 마가 단죄한다! 핫!
왔다. 잘 침착해. 먹었어.
용서 못해! 핫!
조사 기록 시작. 어? 나랑 다 놀자. 와, 힘내볼까? 이히! 땡 좀 잡게 해줘, 제발. 와, 땄다.
용서 못해!
땡 좀 잡게 해줘, 제발. 와, 땄다.
얍! 얍!
땡 좀 잡게 해줘, 제발. 와, 땄다.
또 수명을 늘릴 수 있겠어.